Three, two, one, start.
레벨 이 이 주차 둘째 날. 여전히 밴드를 이용한 어깨 운동은 좀 힘들게 느껴지는데 지난주보다는 훨씬 좋아진 게 느껴집니다. 지난주는 팔을 들기 위해 허리를 써야 할 정도로 힘을 못 줬는데 이제 어깨 힘으로만 팔을 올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폼 롤러로 하는 운동은 폼 롤러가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어 보이네요. 굳이 왜 폼 롤러로 운동을 하는 건지 물어보니 가볍지만 무언가를 들고 있으면 몸이 비틀어지는 것이 덜해서 운동 자극이 훨씬 좋다고 해요. 내일이면 삼 일차인데 저는 삼 일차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삼 일차가 늘 컨디션이 좋아서 운동도 잘 되더라고요.
레벨 이 이 주차 둘째 날. 둘째 날이 늘 더 힘들었는데 웬일인지 오늘은 가뿐하게 했습니다. 영상 속의 선생님이 체력이 길러졌죠? 라고 하는데 정말 생겼나봐요. 오늘도 힘차게 운동을 하고 나니 기분이 정말 상쾌하네요. 운동을 하면 할수록 기분이 좋아서 힘들어도 꾸준히 운동하는 게 즐겁게 느껴집니다. 따뜻하게 목욕 한번 하고 푹 잘 수 있을 것 같네요.
레벨 이 이 주차 둘째 날. 오늘 운동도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지난주 운동을 함께 해보니 힘은 들지만 체력이 길러진 것 같아 너무 좋다. 밴드 운동 자세를 잘 못 잡았던 게 이제는 잘 잡고 하니 운동이 더 잘 되는 느낌이 든다. 매주 새로운 운동이 추가되면서도 지난주 운동을 반복해서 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다.